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 사람이 나를 데리고 북쪽으로 길이 난 바깥뜰로 나가서 두 방으로 나를 데리고 들어갔는데 방 하나는 성전뜰을 마주하고 있고 또 하나는 북쪽 건물을 마주하고 있었다. 북쪽을 마주한 그 방을 재니 길이가 백자이고 너비가 쉰 자였다. 스무 자 되는 안뜰의 마준 쪽과 돌을 깔아놓은 바깥뜰의 마준 쪽에는 삼 층으로 된 다락이 있었다. 또 그 방들 앞에는 내부와 연결된 통로가 있었는데 그 너비가 열 자요 그 길이가 백 자였다. 그 문들은 북쪽으로 나 있었다. 삼 층의 방들은 가장 좁았는데 일 층과 이 층에 비하여 삼 층에는 다락들이 자리를 더 차지하였기 때문이다. 이 방들은 삼 층이어서 바깥 마당에 현관에 있는 기둥과 같은 기둥이 없었으므로 삼 층은 일 층과 이 층에 비하여 더 좁게 물려서 지었다. 이 방들 가운데 한 방의 바깥담, 곧 바깥뜰 쪽으로 이 방들과 나란히 길이 쉰 자가 되는 바깥담이 있었다. 바깥뜰을 마주하고 있는 방들의 길이는 쉰 자였고 성전을 마주하고 있는 방들의 길이는 백 자였다. 이 방들 아래층에는 동쪽에서 들어오는 문이 있었는데 바깥뜰에서 그리로 들어오게 되어 있었다. 뜰을 둘러싼 벽이 바깥뜰에서 시작되었다. 건물 앞 빈터 남쪽으로도 방들이 있었다. 이 방들 앞에도 통로가 있는데 그 모양이 북쪽에 있는 방들과 같은 식으로 되어 있고 길이와 너비도 같고 출입구 모양과 구조도 같고 문들도 모두 마찬가지였다. 이 남쪽에 있는 방들 아래 안뜰 담이 시작하는 곳에 출입구가 있었다. 동쪽으로 들어오면 빈터와 건물 앞에 이 출입구가 있었다. 그 사람이 나에게 일러주었다. 빈터 맞은 쪽에 있는 북쪽 방들과 남쪽 방들은 거룩한 방들로서 주께 가까이 나아가는 제사장이 가장 거룩한 제물을 먹는 방이다. 그 방들은 거룩하기 때문에 제사장은 가장 거룩한 제물과 제물로 바친 모든 음식과 속죄 제물과 속건제의 제물을 모두 그 방에 두어야 한다.
제사장이 그 거룩한 곳으로 들어가면 그 거룩한 곳에서 직접 바깥뜰로 나가서는 안 된다. 그들이 주님을 섬길 때에 입은 옷이 거룩하기 때문에 그곳에서 자기들의 예복을 벗어놓고 다른 옷을 입은 다음에 백성이 모여있는 바깥뜰로 나가야 한다. 그 사람이 성전의 내부 측량을 마친 다음에 나를 데리고 바깥 동문 쪽으로 나와서 사면의 담을 측량하였다. 그가 장대로 동쪽 담을 재니 그 장대로 재어서 오백 자였다. 북쪽 담을 재니 그 장대로 오백 자였다. 남쪽 담을 재니 그 장대로 오백 자였다. 그가 서쪽으로 와서 서쪽 담을 재니 그 장대로 오백 자였다. 그가 이렇게 성전의 사방을 재니 사방으로 담이 있어서 길이가 각각 오백 자였다. 그 담은 거룩한 곳과 속된 곳을 갈라놓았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그가 이렇게 성전의 사방을 재니 사방으로 담이 있어서 길이가 각각 오백 자였다. 그 담은 거룩한 곳과 속된 곳을 갈라놓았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에스겔서 사십이 장은 에스겔이 본 새 성전의 환상 가운데 제사장의 방과 성전의 사면 담을 측량한 이야기를 전합니다. 성전 안뜰과 바깥뜰 사이에는 제사장들을 위한 방이 마련되었습니다. 이 공간에는 제물로 바쳐진 음식과 거룩한 제물들이 보관되었는데 제사장들은 여기에서 주님께 바쳐진 거룩한 제물을 먹고 예복을 갈아입는 등 제사장직 수행에 필요한 일들을 행했습니다. 주님은 제사장이 이 거룩한 곳에서 직접 바깥들로 나가서는 안 된다 하시며 그곳에서 자기들의 예복을 벗어놓고 다른 옷을 입은 다음에 백성이 모여있는 뜰로 나가야 한다 하셨습니다. 성과 속, 거룩하신 하나님과 속된 백성의 대비가 이러한 공간의 분리를 통해 드러나게 하신 것입니다. 또한 에스겔은 어떤 이에 의해 성전 바깥으로 인도되어 그가 성전 사면의 담을 측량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에스겔이 본 환상 속 성전의 외벽은 오백 자 길이의 담으로 둘러싸였는데 그 담은 거룩한 곳과 속된 곳을 갈라놓았다고 에스겔서는 전합니다.
이처럼 에스겔서는 사면의 담을 통해 성전을 거룩한 장소로 구별하고 다시 성전 내부의 장소들을 지성소를 중심으로 성별함으로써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성전이라는 공간 전체에 재현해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일상의 모든 장소가 지성소가 된 복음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역설적이게도 이렇듯 구별된 성스러움의 공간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때때로 외떨어진 곳에서 홀로 기도하셨던 예수님처럼 분주한 일상 가운데 거룩하게 구별된 공간을 마련함으로 주님의 임재를 더욱 가까이에서 체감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일상 가운데 구별된 때와 장소를 마련함으로 주님의 임재 안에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